안녕하세요. 황준 집사입니다. 저희 가족은 이천십삼 년 초에 사당동으로 이사와서 몇 개월간은 교회를 정하지 못하고 이 교회 저 교회를 방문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저녁에 기도를 위해 방문했던 성진교회가 다른 교회와 달리 개방되어 있어서 본당에서 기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 분위기가 너무 평온하고 안정된 분위기였어요. 그 주의 주일날 황 목사님의 말씀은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하듯이 은혜롭고 평안해서 저희 가족은 성진교회에 출석하기로 하였습니다. 성진교회에서 신앙생활은 매우 순조로웠어요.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교회에서의 봉사나 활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교인들과의 교제를 통해서 빠른 적응을 위해 출석을 결정하면서 성진 에프씨라든지 시온성가대에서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인들이 새신자들에 대해서 따뜻한 응대, 그리고 깊은 배려, 그리고 이해 깊음이 낯설은 교회에서의 빠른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고, 특히 교회의 효과적인 다양한 양육 프로그램은 교회의 문화라든지 환경들을 이해하고 교회에서의 정착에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특히 소교회와 같은 목장 모임은 신앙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었어요. 매주 만나는 신앙 깊은 장로님과 권사님들의 간증, 경험, 그리고 신앙적 태도 등을 통해서 일상생활 속에서의 신앙인의 태도, 마음가짐을 배울 수 있고 많은 은혜를 같이 나누면서 교회 밖에서의 믿음 생활을 세우는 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요즘에는 기도에 응답 주시는 하나님, 내려놓고 맡기는 것이 무엇인지 체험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어느 가정이나 가지고 있는 자녀의 취업과 결혼, 장래 문제, 아내와 저의 건강, 직장과 경제 문제 등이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여 왔는데 뒤돌아보니까 많은 기도 제목들이 이루어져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면서 조급하게 응답을 바라고 때로는 실망하기도 하였지만 결국 응답받는 시기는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는구나 라는 깨달음을 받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 자주 말씀하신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은혜 받으면 됩니다. 라는 말씀이 이제야 피부로 깨닫게, 깨달으면서 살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긴 후에 참고 인내하면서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때에 적절한 시기에 응답하시는구나 하는 깨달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로부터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 좋은 교회에서 신앙 깊은 성도들을 통해 신실한 믿음 생활에 정착하게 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이전과 같이 교회에서 예배하고 봉, 봉사하고 성도들과 교제하고 나눔의 신앙생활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